층간소음의 진실, 아랫집이 피해자인가, 가해자인가? 소음 뒤에 숨겨진 심리전의 충격적 실체. 층간소음의 진실, 아랫집이 피해자인가, 가해자인가? 층간소음 문제는 현대사회에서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을 괴롭히고 있는 심각한 사회적 이슈입니다. 그러나 이 문제는 단순히 소음의 발생 여부에 국한되지 않습니다. 오늘날 아랫집과 윗집 사이의 갈등은 심리적 전쟁으로 변모하고 있으며 그 속에는 충격적인 진실이 숨겨져 있습니다. 층간소음이란 무엇인가? 층간소음은 아파트나 다세대 주택에서 발생하는 소음으로 주로 윗집의 생활소음이 아래층으로 전달될 때 발생합니다. 흔히 아랫집은 소음의 피해자로 지목되지만 현실에서는 그 피해와 가해의 경계가 분명하지 않습니다. 소음의 주체가 누구인지에 대한 주장은 각자의 입장에서 다르게 포장될 수 있습니다. 아랫집 피해자인가? 가해자인가? 아랫집이 피해자인 경우로 알려져 있으나 사실 그들이 가해자가 되는 상황도 자주 발생합니다. 예를 들어 아이들이 뛰어다니거나 할머니의 정체불명의 소리, 혹은 근처 건설 현장에서의 소음은 모두 아랫집에서 발생할 수 있으며 이로 인해 윗집 주민에게 피해를 줄 수 있습니다. 특히 일반적인 생활소음이 오해와 갈등의 씨앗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. 심리전의 실체. 그렇다면 이러한 갈등은 단순한 층간소음으로 끝나는 것일까요? 최근에는 아랫집 또는 윗집에서 특수한 장비를 사용하여 생활소음 속에 곱씹어야 할 불쾌한 말들을 섞어 보내는 경우도 발생하고 있습니다. 이는 단순히 소음 이상의 심리적 폭력을 뜻하며 피해자는 지속적으로 괴롭힘을 당하게 됩니다. 또한 자주 묘사되는 조직 스토킹의 사례를 살펴보면 집 근처에서 느끼는 불쾌한 속삭임이나 조롱의 웃음들이 이러한 심리적 전쟁을 더욱 부추기고 있습니다. 가해자들은 남녀노소를 불문하는데 이들 또한 뇌파 생체 실험이나 전파 무기의 영향을 받으며 조종당할 수 있습니다. 피해자의 신체적, 심리적 영향. 이런 상황에서 피해자가 겪는 심리적 충격은 이루 말할 수 없습니다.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